와, 정동진까지 왔네.
어.
처음 와봤어, 나는.
나는 와봤어. 옛날에.
안녕하세요, 벤콩부부입니다. 지금 어디 와 있나요?
정동진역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등산 겸 해파랑길 걷기 하려고 합니다. 해파랑길 삼십육 코스고요. 정동진역부터 괘방산을 거쳐서 안인해변까지 걷는 구 점 칠 킬로미터 코스고요. 한 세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저희는 아마 한 네 시간 걸리겠죠?
생각보다 정동진역에 저는 되게 오랜만에 왔는데 이렇게 사람이 많을 줄 몰랐어요. 생각보다 주말이고 해서 관광지 분위기 이런 게 좀 나는 것 같아요.
저는 처음 와봅니다.
<laughs>
오늘 해파랑길 삼십육 코스 한번 저희와 함께 걸어보시죠.
빠르게 가볼까?
빠르게 가볼까? 아, 우리 준비 운동은 안 했는데요?
아, 저기 입구에서 할까?
네, 괘방산이 오 점 팔 킬로미터 나왔습니다. 와, 바로 산 입구에 들어오네.
바로 동산이네.
해돋이 명소 정동진.
잘 돼 있...
오, 잘 돼 있다. 아, 여기 있었어, 맞지? 표지판이.
이게 강릉 바우길이고
강릉 바우길이라는 것도 있구나. 아, 그럼 강릉 바우길이랑 해파랑길이랑 겹쳐지는 코스가 있나 보네.
우리가 할 거는 여기 삼십육 코스
삼십육 코스 정동진역에서 괘방산을 지나서 안인해변까지 가는 그런 코스입니다. 아, 스탬프가 있어요.
해파랑길 스탬프. 우리 맨날 안 갖고 와서
그러게 맨날 왜 안 가져오지? 음.
엄청 새 거 같아.
이것도 비슷하네요. 자, 몸을 좀 풀어볼까요?
어, 여기서 몸 풀자.
가보겠습니다. 오, 바로 산길이에요. 여기가 괘방산이라는 곳인데 해파랑길 중에서 이 코스가 제일 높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laughs> 제일 난 코스.
어, 제일 힘든 난코스.
아, 정동진에 처음 와보는데 와본 적 있으신가요?
어. 있지. 나 두, 나 두 번 와봤지.
언제 언제?
중학교 땐가? 초등학교 땐가? 가족들끼리 한 번 오고, 이십 대 때.
이십 대 때 누구랑 왔어요?
혼자 왔어요.
전남친이랑 온 거 아니에요?
전 남친이랑은 안 왔어요. 다른 곳을 갔습니다.
<laughs> 이거 이거 기분이 별로야.
예. <laughs> 왜 물어봤어?
<laughs> 그때는 왜 왔나요?
<laughs> 누가 물어보래? 혼자서 해 뜨는 거 보려고 왔는데 완행 기차를 타고 청량리에서 한 여섯 시간인가? 왔던 것 같아. 그래서 혼자서 난 되게 조용하게 그 분위기를 즐기고 싶었다? 근데 그 기차 칸에 나랑 같은 칸에 고등학생 애들 한 반이 다 탄 거야.
<laughs> 어.
와, 선생님이랑 같이. 남자 반인가 봐. 다 남자애들이야. 어, 애들이 잠을 안 자고 <laughs> 엄청 시끄러운 거야. 그렇게 이제 밤을 보내고.
오.
뭐야?
소리 엄청 크네. 그래서 이제 그 애들이 너무 시끄러운 거야. 잠을 안 자는 거야. 그래서 나도 잠을 못 자고 정동진에 왔지? 그 애들이 다 거기서 내리는 거야.
하!
그래서 에이, 그런가 보다 하고 나는 내가 생각했던 카페가 있어서 거기서 시간을 좀 보내다가 해 뜨는 걸 봐야지 생각하고 있었다? 그 카페가 문을 안 연 거야. <laughs> 그날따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추운데 그 역 내린 데 있잖아.
음.
거기서 기다렸어. 해 뜨는 걸 보려고 이제 딱 나갔지. 시간에 맞춰서. 비가 오는 거야.
<laughs>
비가 오고 구름이 많고 해 뜨는 게 안 보여.
어.
해 뜨는 걸 못 봤어 결국에.
아, 뭔데?
근데 더 웃긴 건 뭔지 알아? 같이 탔던 그 애들이 다 해 뜨는 거 보려고 그 바닷가에서 막 뛰어놀고 있는 거야.
어. 어. 어.
걔네도 못 봤겠지.
못 봤지?
내 가는 데마다 계속 있었어 걔네가.
<laughs>
그래서 아, 어디로 가면 쟤네를 피해서 가나 하고 초당 순두부를 먹으러 갔지. 거긴 다행히 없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먹고 잠깐 둘러보다가 집에 왔는데 내가 혼자 어디 이렇게 여행한 게 처음이었거든.
아우, 다행이다.
그 이후로는 혼자 안 갔어.
소감이 어땠어?
별로 재미가 없더라.
<laughs> 역시 여행도 좀 성공을 해야지 더 재미가 있는 것 같아. 뭔가 내가 계획한 거를.
아, 성... 만약에 그때 내가 원하던 대로 다 했으면 나중에 또 혼자도 많이 갔을 수도 있어.
음. 음.
뭔가 이제 다른 애들 막 신나게 막 애들이 막 웃고 떠들고 이러는데 뭔가 되게 혼자 잠도 못 자고 <laughs> 이러는 게 뭐야, 나 혼자 뭐 하는 거지? 막 이런 느낌을 느꼈나 봐.
참 안 따라줬네요, 주위 환경이.
그랬던 기억이 있네요.
자, 제이콩님의 정동진 추억이었습니다. <laughs> 이제 정돈, 정, 정, <laughs> 정동진역이 원래는 고성, 고려의 성이 있대요, 이 괘방산 쪽에. 그래서 고성동이라고 불렸는데 경복궁이 지어지고 경복궁 정동쪽에 있다, 정동쪽에 있는 바다다, 이래서 정동진으로 이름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동진 하면은 요즘 사람들은 모를 텐데 예전 분들은 다 아시죠? 그 전설의 드라마 모래시계, 천구백구십사 년에 방영을 했고 최대 시청률이 육십사 퍼센트까지 나왔다고. 지금이라면 상상도 못할 일이죠. 그때는 그랬습니다. 이제 볼 미디어가 티비밖에 없으니까. 예전에 뭐 스마트폰이 있었어요, 뭐가 있었어요. 구십오 년도면은 전화기 시절입니다. 전화기 시절. 삐삐 삐삐가 막 들어가고 시티폰 나올 때. 이런 얘기 하기 싫습니다. 너무 오래된 사람 같아서. <laughs> 태어난 지 오래된 사람.
오래된 사람이라고 하니까 이상하잖아.
제가 또 저번 주에 그 산림 레포츠 지도사 교육을 받는다고 이 주 동안 교육 받는다고 아무것도 못 해가지고 교육을 받으니까 또 산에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아, 너무 등반하고 싶었는데 오늘 등산을 하면서 조금 풀어보려고 합니다. 옷을 좀 정리하고 가자. 옷을 좀 벗고 갈게요.
너무 덥다.
와우.
다시 가봅시다.
옷을 벗으니까 구름이 많아진 것 같아? 이제 다 올라왔어. 바다 보여.
오! 오! 바다 뭐야?
잘 보이네, 오늘 날씨가.
장난 아니야. 여기 괘방산에 올라가면은 여기 내려가는 쪽에 행글라이더랑 패러글라이딩 이거 타는 이륙 지점이 있다고 합니다.
어.
해보고 싶다.
해보고 싶어?
어, 여기도 무덤이 많아. 무섭겠다. 밤에 오면. 옷을 벗으니까 바로 쌀쌀해졌죠.
왜 이래, 날씨가. 거의 오월인데, 그치? 내일부터 오월인데.
음. 그래서 산에 다닐 때는 이렇게 상황에 맞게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옷을 입고 벗고를 하는 게 좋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해요.
귀찮다고 안 하면 안 돼요. 산에서 저체온증으로 사망하는 사례가 제일 많습니다. 엄청난 급경사가 나왔네. 오, 멋있다 여기. 자, 일 점 오 킬로미터 왔습니다. 여기서 안인항까지는 칠 점 구 킬로미터. 여기 중간에 당집이 있대요. 당집. 여기까지는 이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칠 점 오 킬로미터? 이제 이 킬로미터도 못 왔네. 자, 이제 안인항 육 점 삼 킬로미터, 당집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자, 이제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긴 바닥이 까맣다, 맞지? 자, 이제 당집이 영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리로 가는 거 아니야?
어, 일로 가는 건가 봐. 당집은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여기 당집 쪽으로 올라가는 길은 좀 오르막길입니다. 아, 약간 괘방산 여기에서 캠핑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데크가 설치되어 있네요. 네, 다음에 한번 와봐야 되겠네.
여기서?
어, 가지고.
조금 무섭긴 하다. 여기 잠 자려면.
이런 데 해야 재밌지.
그런가? 한 번도 안 해봐서.
멧돼지도 보고 막. 오, 약간 당집, 이게 당집이네. 무서운데?
약간 화장실 같은 느낌이야.
곡성.
곡성? 곡성 안 봤어.
오, 약간 느낌이 싸합니다.
신기하네. 좀 좋아진 것 같아.
음. 안보 등산로.
여기서 왔잖아. 이렇게 갔다 이렇게 내려온 건가?
어, 이제 거의 다 왔네?
여기 활공, 어디가 그거, 여기가 그건가?
어, 괘방산.
여기가 정상인가?
그런 거 봐.
응.
가볼까요?
내려가기만 하면 되나 보다.
음, 그렇네. 오, 바다 너무 멋있어.
어.
우와, 이거 뭐야? 모든 산악회 알아?
어, 참사랑 산악회? 아, 무슨 그 유튜브 그런 거 비슷한 거 있지 않아? 무슨 사랑이지?
한사랑.
아, 한사랑인가?
열정, 열정, 열정.
<laughs> 아, 그 한사랑이야?
와, 이거 보니까 약간 그거 생각난다. 산티아고 순례길에 그 십자가 많았던.
아, 맞아. 이렇게 나뭇가지로 이렇게 십자가 다 해놓고.
어, 거기도 엄청 스산했는데 여긴 그래도 색깔이 있어서 그나마.
난 무당집이랑 관련된 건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네. 산티아고 순례길 가고 싶어.
나도 이제 안인까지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거의 구 킬로미터 중에 오 킬로미터 정도 갔네요.
배고파?
아, 조금 고픈 것 같아요. 쿠키를 좀 먹을까요? 다음 시내 지점에서. 오, 찾길이 나왔어.
찻길이네.
엄청 시끄러우시네.
단체 손님. 저렇게까지? 오, 바다가 엄청 넓어 보여.
우와.
진짜 넓다, 여기.
어,
동굴 같은데?
어 그러네. 우와, 너무 멋있는데?
예쁜데?
우와, 바다.
아, 저게 그 미술관인가 봐. 아트센터.
어, 어, 그러네.
하슬라 그거 저거 아니야? 아, 여기 있구나.
우와, 너무 멋있다.
아, 예쁘다.
좀, 좀만 더 가볼까?
너무 좋다. 어, 가보자. 우와, 장난 아니야.
우와,
웬일이야. 많이 왔네, 우리.
진짜 많이 왔네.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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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야.
우와.
우와,
탁 트인다.
우와, 가짜, 가짜 같아.
와. 아.
와, 장난 아니다.
오, 되게 시원하다. 날씨 너무 좋다.
너무 멋있다.
너무 좋은데?
어.
너무 좋다. 요즘, 요즘식으로 해줘. <laughs> 확실해? 그거야?
아니야?
<laughs>
와, 진짜 멋있다.
너무 좋다.
장난 아니다, 맞지?
아, 산도 너무 예쁘다. 이거 산 봐.
음.
엄청 초록초록해. 아, 여기 해변이 되게 멋있어. 이렇게, 이렇게 봐봐. 해변이 멋있어.
야, 진짜 멋있더라, 맞지?
응.
저 정동진 해변이 쫙 다 보이고 크루즈 호텔도 보이고 와볼만 하네.
어.
힘을 냅시다.
가면 되겠지? 어, 괘방산 정상 여기네. 제일 높은 데가 여긴가 보다.
아, 그러네.
아, 저거 저거. 어, 써있어.
어, 그러네. 저 찍고 가야지.
아.
오, 우리 에이피가 잘 봤어요. 오,
이것도 생긴 지 얼마 안 됐나 보다.
그런가 보다.
삼백사십오 미터.
아, 여기 그거네. 아까 감자바우길.
정상 써있네.
어, 여기네요.
돌이 많네?
사진 하나 찍을까요? 여기도 되게 길이 재밌네. 오르락 내리락.
많이 엄청 힘들지도 않고.
어.
어, 도시가 다 보여.
우와. 도시view. 아까는 sea view, 여기는 city view. 아파트 이름 지을 때 그렇게 지으시면 돼요.
City view, ocean view.
강 옆에 있으면 lake view, riverside. 너무나 쉬워요. 어제 남은 쿠키를 좀 먹어봐야 되겠다.
그게 아니다. 그거 약간 찰흙인 줄 알았어.
<laughs> 다시 갑시다. 쉰데 바로 옆이 삼우봉입니다. 우와!
멋있어.
우후!
오, 대박. 여기 저까지 다 보여.
아, 뭐야, 속초까지 보이는 거 아니야? 우와!
그지?
우와!
대박.
오, 너무 멋있다.
맞지?
음.
음.
여기는 삼우봉 정상입니다. 삼우봉. 저로 내려가서 저기서 끝나나 봐.
그래?
어, 저기. 어, 여기 뭐 돌탑이 쌓여있네요. 여기가 강릉 임해 자연휴양림 끝쪽이에요. 이 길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자연휴양림 쪽으로.
어, 뭐야, 무서워. 무서워.
엄청 크네?
어, 어떻게 올라가서 저걸 쌓았지?
그러게.
여기 이렇게. 다 이렇게 올라갔나 봐. 여기 길이 좋아졌어.
길이 좋아졌네?
자연휴양림이라서 여기까지 길 만들어놨나 봐.
아, 그런가.
그치? 저 밑에랑 다르지?
그런가 보다. 아, 예쁘다. 아이고, 아이고. 아, 요 밑으로 내려가면 자연휴양림 가는 길. 우리는 이쪽으로, 안인 쪽으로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너무 배고파요.
여기서 한다고 진짜?
우와.
어, 이상하다. 아, 이렇게?
어, 절로.
여기 너무 좁지 않아?
막 뛰어가서 하는 게 아니고 펼치면 바로 날아가.
어, 어, 무섭겠는데? 여기서 뛰려면?
진짜 멋있다. 저쪽으로도 가고. 와! 그렇지.
어, 바람이 너무 많이 분데?
너무 높아서 그런가 봐.
아, 이렇게 바람이 부니까 패러글라이딩 하나 보다. 여기 만든 이유가 있을 거야. 엄청난 내리막이 나왔습니다. 패러글라이딩장을 지나니까 내리막이 나오고 몇 군데 있지. 우리 거기 영월에서 갔던 별마로 천문대 있지. 거기 옆에 있었지. 그 옆에 넓, 거기도 패러글라이딩 있죠.
아, 야경 봤던?
어, 거기는 좀 잔디처럼 돼 있었잖아.
어, 맞아.
거기도 패러글라이딩장.
전망대야?
와, 약간 서북능선 생각나는 건 나만의 느낌인가?
아니, 약간 길도 약간 내려올 때 약간 떠오르네.
응. 응. 오르락 내리락 하고 돌도 있고 맞지?
어.
여기도 약간 미니 서북능선이야? <laughs> 서북능선이 강렬하긴 했나 보다.
어.
계속 산에만 오면 그 생각이 나. <laughs> 큰일 날 뻔했다 그때. 일일구 안 부른 게 어디야? 어, 갑자기 바람이 많이 부네요.
춥지 갑자기?
추워졌어, 추워졌어.
어.
어우, 안인까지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
무슨 얘기하려고 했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어, 이어져 있는 쉬는 데 같아. 오, 되게 잘 돼 있다.
파도 소리야?
그런가 봐. 우와, 파도 소리가 장난 아니야.
가까워요. 어, 엄청 가까워. 어, 바로 앞이야.
아!
아, 차 소리인가 봐.
파도 소리.
파도 소리야?
오.
아, 그러네.
<laughs> 차 소리가 안 나, 파도 소리 때문에.
되게 잘 만들어놨네, 이렇게. 들어가?
어.
우와!
우와!
여기 되게 예뻐.
진짜 멋있다.
우와! 다 왔어!
아!
이게 다야.
이게 다야. 오, 계단 봐.
파도 소리 너무 좋은데?
우와.
우와.
장난 아니다.
너무 좋다. 어, 파도가 세네, 여기.
세네, 엄청. 우와! 너무 멋있다.
와, 와. 와. 너무 시원하네. 오, 갑시다. 아, 이제 밥 먹을 수 있다.
자, 괘방산에서 내려왔습니다. 어, 여기가 끝인가 본데?
산위치 안인해변. 그러네.
맞네.
끝이다.
와, 끝났어요.
아니, 해변이 어딘데?
갑자기 끝났어요. 이쪽으로 가면 되나 봐요.
이건 또 뭔데? 끝이야?
어.
아, 갑자기 끝났네?
끝났습니다.
더 있을 줄 알았는데?
어. 오, 끝났어. 어우, 이게 뭐 좀 더 걸어가야 되는 줄 알았는데 여기 괘방산을 딱 내려오니까 여기 끝나는 지점이 있네요.
끝이었어.
야, 여기까지 왔습니다, 지금.
오늘 해파랑길 삼십육 코스 정동진역에서 시작해서 안인 해변까지 해가지고 다 했고, 열 시 이십삼 분에 시작했고 종료 시간은 세 시 삼십이 분.
네. 왜 이렇게 오래 걸렸나요?
다섯 시간 걸렸네요. 그래서 전체 거리는 구 점 이삼 킬로미터, 평균 속도가 시간당 이 킬로미터다.
아, 너무 늦었네요.
산책했지 뭐.
음.
근데 마지막에 딱 여기 계단에서 파도 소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너무 최고였어요.
음.
예뻤어요.
총 다섯 시간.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밥을 좀 먹으러 갈게요. 오늘 해파랑길 어땠나요?
되게 어렵지 않은 코스였고, 아 근데 등산으로 치면 어렵지 않은 코스인데 만약에 해파랑길만 걷다가 이렇게 등산을 같이 겹쳐서 해야 되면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등산 겸 한 거니까 되게 좋았고 view가 너무 좋았어요. view가 바다 view가 장난 아니라서 오빠는.
이렇게 해파랑길에 산으로 갈 수 있다는 코스가 있다는 게 참 신기한 것 같고, 괘방산 정상에 올라갔는데 진짜 그 정동진 앞바다부터 그쪽 크루즈 호텔 그쪽까지 쫙 보이는데 너무 멋있었고, 삼우봉에 왔는데 그 반대쪽 바다가 또 쫙 보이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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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래서 너무 멋있었어요.
여기는 바다 view는 최고 진짜.
그리고 바다 view를 쫙 보면서 걸을 수 있는 등산 코스, 그리고 패러글라이딩장이 있었는데 데크로 설치된 게 좀 신기했고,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되게 재밌는 산행을 한 것 같습니다.
어, 처음 봤어.
오늘 해파랑길 삼십육 코스 같이 걸어보셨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이제 여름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완전 녹음이 우거지고 있습니다. 오늘 해파랑길 삼십육 코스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래서 만나요.
안녕!
안녕.
와, 바다다! 밥 먹으러 가자!
오늘의 메뉴는 뭐지?